나마스테. 마이트리 요가하는 아저씨 성욱입니다. 오늘은 몸의 중심 코어 강화를 위한 5분 요가 준비해봤습니다. 오늘도 보고만 계시지 말고 꼭 따라해보세요. 먼저 테이블 자세로 갑니다. 손바닥 쫙 펼쳐주시고 내쉬는 숨에 한 손 한 손 앞으로 보내서 가슴이 바닥에 닿을 수 있게 꿍 고양이 기지개 자세. 척추 어깨를 시원하게 열어줍니다. 코로 마시고 코로 내쉬고. 좋습니다. 천천히 고개 들고 손바닥 가지고 오셔서 테이블. 이제 무릎 들고 엉덩이 들어서 견상 자세로 갑니다. 손바닥을 꾹 밀어내시고 등 한번 쭉 펴주세요. 시선 정면 보시고 천천히 내려와서 플랭크, 뒤꿈치 완전히 드러내시고 가슴 앞으로 퉁 던지면서 짜뚜랑가 배꼽 등 뒤로 당기세요. 내쉬면서 천천히 발등 바닥 마시고 코브라, 내쉬고 down dog. 좋아요. 짜뚜랑가 이 자세 몇 번 더 반복해 볼 거예요. 천천히 가슴 앞으로 던져서 짜뚜랑가. 우리가 집중할 거는 배, 코어의 힘. 마시고 코브라, 내쉬고 down dog. 동작을 하실 때 배꼽을 등 뒤로 계속 당겨주면서 배에 긴장하면서 유지해 보세요. 후, 마시면서 코브라, 내쉬고 down dog. 좋습니다. 이번에 플랭크에서 짜뚜랑가 내려가시고 이제는 발등 바닥 무릎 들어서 up dog으로. 그렇죠. 후, 견상. 한 번 더 마시면서 플랭크, 짜뚜랑가 내려가고 발등 바닥 배의 힘으로 up dog, 후, down dog. 잘하셨습니다. 숨 한번 고르시고 옆구리도 한번 길게 늘려보세요. 좋습니다. 천천히 그 상태에서 팔꿈치만 바닥에 내려놓고 양발 한 스텝 뒤로 내려갑니다. Dolphin pose. 어깨 으쓱대지 않게 끌어올려 놓고 내쉬면서 골반 바닥으로 몸이 일직선이 되게 배꼽 당겨주세요. 그렇죠. 후, 내쉬면서 배꼽 당기고 골반 낮추고 마시고 내쉬면서 한 번 더 후.
마시고 올라갔다가 내쉬면서 배 긴장 계속. 몸 일직선 한 번 더 마지막으로 내려옵니다. 배꼽 힘주시고 몸 일자 마시고 올라가서 천천히 견상자세. 호흡 좀 고르세요. 좋습니다. 플랭크로 가시고 이제 사선 자세 바시스타사나 왼손에 체중 이동하시고 오른발 먼저 앞에 그리고 왼 새끼발날 옆으로 서시고 골반 처지지 않게 배의 힘으로 골반 들어 올리고 오른손 하늘 위로. 그렇죠. 시선 오른손 손끝 보시고 좋아요. 이제 오른발 뒤로 보내서 wild thing. 가슴 한번 시원하게 열고 돌아옵니다. 잘하셨어요. 이제 반대 오른손에 체중 이동하시고 왼발 앞으로 배의 힘으로 골반 들어 올리고 처지지 않도록 왼손 하늘 위로 숨 마시고 내쉬고 왼발 뒤로 wild thing 후 내쉬면서 돌아옵니다. 견상으로 한 번 더 상체 쭉 늘려주시고 잘하셨습니다. 천천히 돌아와 앉아줍니다. 네, 오늘은 코어 강화를 위한 5분 요가 어떠셨나요? 좀 몸에 열기가 나는 걸 느껴보셨나요? 네, 5분 요가 계속 따라해 보시면서 건강 챙기시고 건강한 겨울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마스테.